이번 시간은 최신 트렌드를 한눈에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트렌드 연구소 박상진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렌드 워쳐 박상진입니다.
네, 소장님 이제 곧 봄이 시작되는데요.
그렇죠.
네, 저 요즘 봄 타나 봐요. 이렇게 막 아무것도 아닌데 설레고 그러는데 소장님께서는 혹시 봄이 되면 꼭 하고 싶으셨던 일이 있으신가요?
음, 봄이 되면요. 경주 인근의 나들이를 가고 싶어요.
경주요.
네네. 경주에 가면요. 낮에는 경주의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불국사. 네. 그리고 밤에는 안압지의 야경이 정말 멋있어요.
아, 그렇군요. 저는 항상 이 봄이 되면 저희 옆 학교라서 경희대로 벚꽃놀이를 갈 계획을 세우곤 하는데, 네, 소장님께서는 스케일이 아예 다르시네요.
좋죠.
<laughs> 네, 그럼 오늘의 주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봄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지면서 패션 피플들의 움직임도 한층 분주해졌는데요. 2017년 SS 시즌 런웨이 쇼에서 선보인 여성 패션을 테마별로 살펴보고 다가올 봄과 여름 주목해볼 만한 트렌드의 흐름을 알아봅니다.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17년 SS 시즌 여성 패션 트렌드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올 봄과 여름에 주목해볼 만한 must-have 스타일을 알아봤는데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나요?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must have 스타일 아이템들을 쭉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must have 아이템 스타일들은 대체 어디서 온 걸까? 그런 의문점이 생기죠.
네.
네. 그래서 모든 패션 트렌드는 공통적으로 밑바탕에 깔고 있는 어떤 컨셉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컨셉이 유행을 끌고 가거든요.
네.
그 컨셉 위에서 다양한 디자인 테마, 다양한 컬러, 다양한 소재, 다양한 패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패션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4대 컬렉션을 중심으로 해서 컬렉션에서 보여줬던 어떤 아이템들을 가지고 저희가 패션 컨셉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올 SS 시즌 여성 패션을 테마별로 살펴볼 텐데요. 자, 첫 번째 테마부터 만나볼까요? 네, 첫 번째 테마는 아우라네요. 아우라는 보통 흉내내기 어려운 고고한 분위기를 이야기하는데요. 패션에서는 또 어떤 스타일을 이야기하나요?
패션에서도 마찬가지죠. 아우라라는 단어의 느낌 그대로 옷이 주는 느낌을 얘기합니다.
네.
보통 옷을 만들 때는 디자이너들이 영감이라는 거를 얻어서 디자인을 해요.
네.
그런데 그것이 어떤 것들은 구체적인 사물일 경우도 있고 사람일 경우도 있고 현상일 경우도 있는데 이 아우라라는 컨셉은 무형적인 것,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영혼, 뭐 이러한 것에서 디자이너들이 영감을 얻어서 만드는 옷이에요. 우리 일상에서 보면 대부분 자연적인 것들이 많아요. 나무, 특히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를 보면 그렇게 두드러지고 특이하지 않지만 그것들이 모여있으면 하나의 풍경으로서 우리를 압도하죠, 사람을.
네.
그런 것들, 자연 친화적인 것들, 자연의 모습들, 이런 분위기를 풍기는 것들이 아우라라는 컨셉의 패션입니다. 되게 신비해요, 단어처럼. 그리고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민족 의상 같은 에스닉하다는 말 들어보셨어요?
네네.
네네.
약간 집시 의상 같은 걸 말하는 거죠.
네, 그 어떤 고유한 민족들이 입었을 것 같은 옷 있잖아요.
네.
우리로 말하면 한복이고, 일본이면 뭐 기모노고, 뭐 이런 것들.
맞아요. 한복. 네.
물론 뭐 미국의 청바지 이런 거는 뭐 에스닉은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어쨌든 그러한 그 민족적 의상의 느낌이 굉장히 강한, 화려한 이러한 패션을 보여주는 게 바로 아우라 컨셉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아우라 컨셉을 원하는 분들에게 스타일링하는데 좀 팁이 있을까요?
화려하고 눈에 두드러지는 아우라. 근데 그렇기 때문에 메이크업에 신경을 쓰지 않으면 흔히 얘기하는 옷만 동동 떠다니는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에스닉한 그런 그 스타일에서 한번 기억을 짚어보세요.
네.
TV에서 봤던 그 민족, 고유한 민족들의 의상. 그분들은 옷만 화려한 게 아니라 메이크업도 굉장히 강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하다못해 색조 화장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타투를 통해서라도, 그리고 다른 소품을 통해서라도 굉장히 강하게 자신을 표현합니다. 그래야 전체적으로 밸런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화장법으로 얘기하면 스모키, 뭐 이러한 화장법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같이 동반하면 아마 이 아우라 컨셉의 스타일에서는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desert nomad와 올드 하바나입니다. Desert nomad 컨셉은 아프리카 문화의 영향을 받았다고요?
네, 말 그대로 사막 유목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사막 유목민의 라이프 스타일이 패션 디자인의 컨셉으로 들어온 거예요. 사막을 생각해보면 어떤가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사막은 뜨거운 태양과 모래, 광활한 평야의 사막, 그 모래 사막들, 네, 그런 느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 뜨거운 태양과 모래 위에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 거죠, 유목민들.
그쵸.
그 사람들 모습은 어떤 모습이 그려지세요? 어떤 걸 입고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목이 마르고 태양을 피하기 위해서 온몸을 감싸고 약간 칭칭 감는 그런 옷을 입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게 다예요. 이 패션은 바로 그거예요.
그런가요?
컬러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사막의 유목민들이 햇볕을 피하기 위해서 햇볕을 막아야 되는데 햇볕을 막기 위해서 보통은 이제 뭐 실버나 하여튼 밝은 색으로 반사를 시키잖아요, 우리는 통상적으로는. 근데 사막에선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복사열이 더 힘들어.
아,
그래서 좀 어두운 톤의 천들을, 컬러들을 쓰는 거죠.
네.
그것을 겹을 겹쳐서 햇빛이 몸에 닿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음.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draping이라 그러죠. 이렇게 휘감고 두르는 이런 실루엣들을 갖게 됩니다.
아, 그래서, 네.
그리고 사막이라는 곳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꾸준하게 열기가 덮여져요. 그러면 대지가 검정색이 되는 게 아니라 왜 사람이 태닝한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어두운 색깔로 가는 거죠.
음.
그래서 아주 모래도 고운 카라멜 가루 같은 이런 형태의 느낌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컬러도 그런 컬러들이 또 유행을 해요.
네, 이번에는 런웨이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는 올드 하바나 컨셉을 좀 알아볼까요?
올드 하바나. 말 그대로 하바나는 그 쿠바의 도시죠.
네.
근데 올드 하바나야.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
쿠바의 옛 의상들인가요?
그냥 단어 그대로 올드 하바나. 하바나는 도시야. 올드.
그러면 옛날의 하바나 도시 모습인가요?
그렇죠. 요즘으로 얘기하면 구시가지예요.
아,
구시가지가 패션의 컨셉으로 들어온 겁니다.
음,
이것은 앞서 얘기했던 Desert Nomad와 같고 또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태초부터 오래돼 와 있던 어떤 자연적인 것들을 머금고 있다라는 컨셉에서는 같아요.
음,
근데 사막에는 없는 거, 물, 수분, 그쵸? 근데 이 하바나라는 도시는 도시가 형성될 수 있는 건 충분한 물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도시가 형성되고 열대 우림이 있고 과일이 있어요. 그래서 Desert Nomad는 고운 카라멜 가루 같은 그러한 색상을 띈다면 이 하바나는 굉장히 화려한 컬러, 열대 식물들, 열대 과일의 색깔. 그래서 실제 하바나 도시를 가잖아요.
음, 네.
그러면 대문, 그리고 뭐 집 벽, 하다못해 자동차, 뭐 사람들이 쓰는 이러한 일상적인 것들이 색깔이 굉장히 화려해요.
아, 그래요?
열대 과일의 색깔하고 되게 비슷합니다.
음,
이 올드 하바나의 컨셉이 유행되게 된 건 두 사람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인물은 오바마예요.
어,
전 미국 대통령이죠. 이 오바마가 88년 만에 쿠바를 방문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쿠바가 미국 대통령을 받아들인 거죠. 아이러니한 건 그 오랜 세월을 자유진영에 폐쇄되어 있었기 때문에 고유한 멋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 사건을 계기로 현대 패션의 리더라고 얘기할 수 있죠. 디자인계에서 칼 라거펠트가 16, 17 컬렉션에서 크루즈 컬렉션 하면서 이 하바나 스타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바나보다 더 아름다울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극찬을 했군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향후 3년 동안은 이 하바나 컨셉이 런웨이에서는 유효할 거라고 보여져요.
네, individualist. 영자 그대로 번역을 하면 개인주의자라는 의미인데요. 네, 개인주의라고 하면 자신의 개성이 그만큼 강하다는 그런 뜻인가요?
맞습니다. 극강의 개인 취향, 그것을 individualist라는 패션 컨셉으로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아이템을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비대칭 라인, 그냥 제멋대로 라인을 잡고 자르고 컬러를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individualist의 패션이에요.
네.
말 그대로 아, 저 사람이 아니면 소화가 안 돼. 저 사람이니까 가능해. 이런 느낌을 주는 게 많죠. 그래서 실제 런웨이에서 바라보면요, 남성인데 여성 착장을 하고 런웨이 워킹을 하는 경우, 그리고 보통 이제 안경이나 이런 우리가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패션 소품들은 사실 런웨이에서는 테러리스트가 쓰는 물건이거든요. <laughs> 근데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과감하게 자기의 스타일을 표현하는 거죠.
그쵸.
그러한 패션 컨셉을 individualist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사실 저는 이렇게 남들이 감히 따라하지 못하는 좀 과감하고 개성 넘치는 패션을 즐기시는 분들을 보면 한편으로 부럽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좀 이런 컨셉을 처음으로 시도하고 싶은 분들에게 팁이 있을까요?
Individualist의 컨셉의 아이템을 소화하고 싶으면 컬러를 선택할 때 옷이 갖고 있는 컬러 block이라고 해요. 블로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다른 컬러들이 서로 일정한 형태 그리고 면적을 차지해서 당겨지는 거, 그런 컬러 블로킹을 과감하게 선택을 해줘야 돼요. 두드러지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선택을 할 때 정형적이거나 구체적인 한눈에 보여지는 그런 패턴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요?
좀 추상적인, 저 패턴은 뭐지? 라는 물음표가 살짝 생기는 형태의 패턴의 컬러 블로킹이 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을 과감하게 선택하시면 패셔니스타인가 봐, 이렇게 말을 듣게 됩니다.
네, 마지막 테마는 뉴 세빌입니다. 뉴 세빌 이건 어떤 컨셉인가요?
혹시 세빌로우라는 거리 아세요?
거리? 아니요, 모릅니다.
영국에 가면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네.
그 세빌로우가 유명한 것은 남성들의 거리, 뭐냐면 남성 정장, 남성 슈즈, 셔츠 이런 것들이 맞춤으로 제공되는 거리예요. 저희는 예전에 이제 소공동 뭐 이런 데 있었는데 현대화되면서 사실은 없어졌죠. 근데 이제 영국에는 아직도 그 거리가 존재하고요.
네.
최근 한 2년 전 정도부터 그 강남이나 또 명동에 있는 대형 백화점에 남성 매장에 이 세빌로 컨셉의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수제화, 뭐 남성 구두 한 켤레에 뭐 평균 뭐 150만 원 이상대를 하는. 근데 이 세빌로가 여성들에게 개방된 거죠. 그런 컨셉이에요. 만약에 이 세빌로우에서 여성 옷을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 이런 컨셉이 현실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클래식하고 그 tailoring, 맞춤화되어 있는 것들을 여성복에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뭐 블레이저 자켓이라든지 rework 셔츠라든지 이런 아이템에서 돋보여지고요. 그리고 특히 소재, 세틴 소재, 우리가 슬립 드레스에서 얘기했었죠, 지난주에. 그런 소재의 활용이 굉장히 돋보이는 그러한 컨셉이 세빌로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런웨이를 중심으로 2017년 SS 시즌 여성 패션 트렌드를 살펴봤는데요. 패션은 도전이라고 하죠. 늘 같은 패션, 같은 컬러의 옷만 입었다면 올 시즌엔 좀 지금까지와는 다른 패션에 과감하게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도 트렌드 연구소 박상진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